안녕하십니까. 라벨라 성형외과 유튜브 채널의 은하수 아빠 조원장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매몰법 중년도 가능하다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밥을 제거하러 오신 중년 여성분이 계셨었는데 다른 때문에 저희 병원에 오셔서 이제 저랑 상담 도중에 눈꺼풀 처짐이 시작이 돼서 눈꺼풀이 처지니까 보상을 하기 위해서 눈썹이 점점 올라가서 이 40대 초반이신데도 이마에 주름이 생기고 계시던 분이셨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이마 보톡스 맞으면 눈꺼풀이 더 처지니까 처진 눈꺼풀을 해결을 좀 해줘야 되는데, 통상적으로는 늘어진 눈꺼풀을 잘라주어야 해결이 되죠. 그래서 절개법이라는 수술을 해서 그런 문제들을 해결을 해주는데, 욕심을 조금만 줄인다고 하면 잘라버릴 그 피부를 눈꺼풀 얇으신 분들 찝어서 쌍꺼풀을 만들듯이 살짝만 접어주면 또 몇 년 이렇게 덜 처지게 사실 수가 있거든요. 몇 년 그럴 거 못하러 하느냐 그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지만, 요즘에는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중년 여성분이신데 살림만 하시는 게 아니고 직장 생활을 하고 계셔서 겉으로 티가 좀 덜 나고 회복도 좀 빠른 그런 시술을 필요로 하는 분들이 너무나 많아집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교직에 계신데 잠시 쉬는 중이셨고 곧 복직을 해야 되는 상황이셔서 빠른 회복이 중요한 상황이었죠. 그래서 살짝 접어만 줘도 상황이셔서 매몰법 라인을 잡아보고 모양이 잘 나와서 매몰법을 권유드렸습니다. 처음에는 일종의 이것도 수술이니까 많이 부담스러워 하시고 걱정을 하셨었는데, 라벨라에 덜 붓고 멍 덜 들게 하는 그런 원칙을 좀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눈꺼풀이 약간 두툼한 면이 있으셨어서 매몰법을 하면서 약간의 부분 절개를 해서 지방, 눈두덩이에 있는 지방도 살짝 제거를 해드렸어요. 실 제거를 하질 않지만 지방 제거를 한 경우는 경우에 따라서 봉합사를 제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실을 딱 제거하고 보니까 라인도 눈꺼풀 처졌던 게 다 해결이 되고 약간은 부어있지만 눈매도 훨씬 젊어져서 40대로 보이시던 분이 이제 30대로 보이는 그런 결과를 봤어요. 중년이신 분들이 꼭 처진 피부를, 눈꺼풀 처진 거를 절개법으로만 수술을 하는 것이 요즘에는 수술이 점점 더 맞춤형으로 변해가고 하고 있기 때문에 결과가 조금 덜 간다 하더라도 최소 침습적인 매몰법이 절개법과 병행해서도 쓸 수 있고 매몰법 단독만으로도 많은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게 있으니까 중년이시라고 꼭 나는 절개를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은 안 하셨으면, 오히려 요즘에는 매몰법을 할 수 있으면 매몰법을 먼저 하는 게 훨씬 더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좀 들고 있어요. 매몰법 예찬을 좀 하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중년 그리고 노년도 마찬가지십니다. 노년에서도 매몰법을 같이 활용을 하면 경과를 회복이 빠르게 이렇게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다, 그런 점을 오늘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